광야 시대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입니다. 성막은 십자가 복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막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세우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랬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요 거하심에가 성막을 세우시고 이런 말이에요. 성막, tabernacle이라 그렇게 합니다. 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예수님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죠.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거예요. 실제로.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그 자체가 영광이라는 거예요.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성막을 지으시고 성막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그 성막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성막 밖에 있잖아요, 백성들이. 그 성막에 들어올 때는 성막의 문을 통해서 성전뜰에 들어오게 되고, 성전뜰에서 이제 있는 그 놋제단에서 그가 가지고 왔던 제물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각을 떠서 번제단을, 그게 놋제단이 번제단이단 말이죠. 번제단에 하나님 앞에 그 짐승 잡은 짐승을 태워서 올려드리고 이제 성소로 들어간단 말이지. 휘장을 열고 들어갔을 때, 성소에 들어갔을 때 좌우에 일곱 금촛대가 있고 떡상이 있고, 그 정면으로 볼 때는 향단이 있어요. 향단에서 또 휘장을 들치고 들어가면은 이제 지성소가 있단 말이죠. 그 지성소에 들어가면 바로 하나님의 법궤가 놓여 있는데, 이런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구약시대는 지성소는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거길 들어가면은 거기는 대제사장만 들어간단 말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 이제 우리는 이제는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휘장을 다 어떻게 했다? 위로부터 다 찢으셨단 말이에요. 다 들어오라는 것이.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막에 들어가면서 우리의 생활 기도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나도 성막의 거룩한 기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성전의 성막의 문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 양의 문이라 그랬잖아요. 놋제단이 되게 해 주옵소서. 또 내가 들어가서 성소가 되게 해 주옵소서. 또 일곱 금촛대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른쪽에 떡상에 내가 떡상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내가 분향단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내가 법궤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앞에서 시작해서 늘상 우리가 일상적인 기도를 할 때 이제 그 문에 들어갈 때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문 천막을 이렇게 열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열고 들어가는 것부터 우리의 생활 기도가 시작되는 것이 좋습니다. 한번 기도해 보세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성막문으로 들어갑니다. 한번 우리가 연상법을 한번 사용해 보자고요. 요한복음 10장 9절에 나는 문이니, 그래, 나는 양의 문이다 그랬어요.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렇게 문이 이렇게 중요하단 말이죠. 이 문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는 거예요. 이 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 마귀 사탄은 문으로 들어오지 않고 담을 넘어서 들어오는 도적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는 죽이고 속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담을 넘어서 우리에게 들어오는 존재단 말이죠. 그럼 이제 문에 들어왔지요. 그러면 성전 뜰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면 놋제단이 있습니다. 놋제단은 번제단입니다. 번제단은 짐승을 죽여서 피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합니다. 피와 죽음의 상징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번제단을 통해서 이 부정한 것, 또 죄를 지은 자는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다고 여실히 보여주신 것이단 말이죠. 히브리서 9장 13절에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14절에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겠느냐? 그러므로 우리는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성소에 들어갈 때 그냥 뚜벅뚜벅 들어가면 다 죽습니다. 번제단에서 피를 흘리고 죄 용서함을 구하고 회개하고 참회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깨어져서 하나님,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보니까 이렇게 내가 했던 이 행실이, 과거에 했던 이 행실을 하나님 이제 내가 뜯어 고치겠습니다. 이게 잘못된 것을 내가 여실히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하나 깨끗하게 하시고 어떨 때는 그냥 통째로 번제단에 불로 태우듯이 태우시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
그리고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물두멍이 있습니다. 번제단을 지나면 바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이 있습니다. 왜? 물두멍에는 물로 씻으라는 거죠.
아멘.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나를 씻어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물두멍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물두멍까지는 놋으로 되어 있어요. 놋과 금의 차이는 색깔은 비슷하게 보일는지 몰라도 놋과 금은 그 성향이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놋은 굉장히 강하잖아요. 굉장히 강하고 그것이 전쟁 무기로도 쓰인단 말이죠. 그런데 금은 강하지는 않지만 그 빛이 영롱하고 너무너무나 황홀하고 아름다운 것이단 말이죠. 그 쓰임새에 따라서 놋제단, 놋물두멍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나왔어요. 히브리서 10장 22절에 우리가 마음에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히브리서가 너무너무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복음이단 말이죠. 한번 보세요. 이 히브리서 1장에 보니까 어마어마한 말씀이 있단 말이죠. 히브리서 1장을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 1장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데 이렇게 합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직 아들에게만 관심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8가지가 나와요. 이 아들을, 첫 번째 1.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다. 2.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창조자다, 이 창조자. 그리고 모든 만유를 소유하고 계신다. 상속대가 있다. 이게. 왜? 만유가 하나님의 것이니까. 세 번째, 이는 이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다는 거예요.
아멘.
빛 자체다는 거죠. 네 번째, 그 본체의 형상이다는 거예요.
아멘.
본체의 형상. 하나님 본체의 형상. 우리 형상은 하나님의 신성이다 그랬죠. 신성에 5가지가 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다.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가 출발할 때 하나님은 당신을 이렇게 계시하셨듯이 그 시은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에서 하나님이 이 5가지를 우리에게 선사하신단 말이죠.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여 이 영광을 빼앗겼단 말이죠. 그런데 이 영광을 다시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가져오셨는데 우리 안에 가지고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확실한 거 아닙니까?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오셨단 말이에요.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고, 다섯 번째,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우주에 떠 있는 해달별, 지구촌에 있는 사람들, 물질들, 온 동식물들을 어떻게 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 가재도구도 말씀으로 붙잡고 있다.
아멘. 아멘.
너무나 비약한 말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머리카락 한 올 한 올도 다 어떻게? 세신다, 세신다.
세심받아요.
그러니 하용조 목사님이 이전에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나요. 우리 인간이 가장 착각하고 있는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착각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요 정도는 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신다 그랬단 말이죠.
아멘. 주님.
우리가 하는 행위 중에 악하고 엄난한 죄들이 하나님이 보시지 않겠지. 이것은 인간이 가장 어리석은 착각이라는 거예요. 만물을 붙들고 계시고, 여섯 번째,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아멘.
일곱 번째, 높으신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그리고 여덟 번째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7절에 보니까 천사들에 관해서 나옵니다. 그는 예수님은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천군 천사를 호령할 수 있는 분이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히브리서 1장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시작을 한단 말이죠. 그 아들에 관하여. 자, 우리 다시 들어갑니다. 이제 휘장을 다시 떠들치고 성소에 들어갑니다. 왼쪽에는 금 등잔대, 일곱 금촛대가 있고, 오른쪽에는 금 떡상, 다 금으로, 여기부터는 금으로 만들어지죠. 활활 타는 하나님의 일곱 영의 비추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
그것이 금 등잔대요, 일곱 금촛대다 이 말이죠.
아멘.
이사야 11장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리니. 이렇게 하나님의 영은 일곱 영이다. 여호와의 신, 두 번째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이렇게 해서 일곱 하나님의 금촛대에서 우리를 하나님 조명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막에 있는 그 기물들을 지나갈 때 단 한 가지는 거기서 우리가 자, 양의 문으로 들어갈 때부터 놋제단으로 물두멍으로 해서 성소에 들어와서 일곱 금촛대 떡상 다 이것이 우리의 양식과도 비교할 수 있는데 여기서 가장 필요한 것이 죄에 대한 회개입니다. 회개. 성막 안에 자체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바로 죽는단 말이죠. 이렇게 우리가 이 예배가 느슨하게 그냥 인간 중심적으로 그냥 웃기기나 하고 또 어떤 뭐 스토리나 뭐 문학적인 것이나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성막 안에 딱 들어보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른쪽에 금떡상, 떡상 위에 그 떡이 이렇게 진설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 진설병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떡을 먹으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바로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아멘.
항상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셨던 너희 조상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고 너희 죽었지만 이 떡을 먹는 자에게 이것이 참떡이요 참 음식이요 이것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떡상입니다. 말씀을 상징합니다. 때마다 일마다 항상 말씀으로 계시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싸워서 마귀로부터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렇게 기구들을 지나면서 내가 그 기구가 되게 해 주옵시고 그 기구가 주는 그 상징적인 기도를 통해서 늘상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금향단 앞에 기도의 향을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계시록 8장 3절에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으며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이렇게 금향단 앞에 드려지는 이 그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기도, 향이죠. 우리가 이 예배 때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세, 마음 자세를 이야기하죠. 예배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이 기도를 천사들이 금향로에 받아가 담아서 하나님 보좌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아멘.
아니면은 이게 실상이지 않으면 그냥 땅에 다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냥 그 기도가 그냥 사람이 뭐 말하는 어떤 하나의 뭐 말이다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천사가 그 향로에 그 기도의 내용을 담아다 가지고 하나님 보좌 금단에 올린단 말이에요. 그 올리는데 거기다가 이제 단위의 불을, 하나님의 단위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다가 쏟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응답되는 과정이죠. 그래 응답되는 과정에 또 우리가 다니엘서 보면은 21일 작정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이미 기도에 응답을 하셨는데 이 기도가 내려올 때 바사군이 막았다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그 기도가 응답되도록 미가엘을, 대군 미가엘을 보내셨다. 미가엘과 싸워서 21일간 싸워서 전투에서 이겨서 그 응답이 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준단 말이죠.
아멘.
이렇게 기도는 우리가 특별하고 또 우리가 반드시 받아야 되는 기도는 이렇게 21일을 작정을 했어. 다니엘이 기도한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또 보통 보면 다니엘 기도회 그러죠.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근데 그것이 다니엘과 같은 그런 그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하고 오직 하나님만 향하여 그냥 하루에 7번씩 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오직 하나님께 전심을 드렸던. 그리고 그는 그러잖아요. 그가 바벨론 포로로 갔지만 그는 일단 마음을 딱 한번 정하면은 딱 그 자세라는 거예요. 내가 오직 하나님, 예루살렘 쪽으로만 내가 항상 마음이 가 있습니다. 왜? 예루살렘 쪽에 뭐가 있습니까? 성전이 있으니까.
아멘.
이 성막이 있으니까.
아멘.
오직 예루살렘.
그 자에게 그 다니엘의 21일간 기도를 그렇게 그렇게 응답하신 것처럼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단 말이죠. 우리가 순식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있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해서 기도하는 것, 지금 우리가 우리 인생에 최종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 필요한 그 내용의 기도, 하나님 이제 아프리카 선교, 또 선교를 위한 사업, 이런 것들에 대한 철저한 하나님 앞에 검증과 반성을 거쳐서 특별히 이 성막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휘장을 지납니다. 휘장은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휘장은 대제사장만 연단 말이죠. 대제사장도 그 안에 들어갈 때 잘못하면 죽기 때문에
죄가 없어요.
방울을 달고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아이고.
탁 쓰러지면 방울 소리가 밖에서 나니까 끄집어내야 돼. 줄을 달고 들어간다. 못 들어가니까 줄로 그냥 질질질 끌고 나온단 말이지. 왜? 죽음을 당한 대제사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아론의 아들 중에 나왔단 말이죠. 그 단에 다른 불을 붓다가 죽었던 나답과 아비후 있잖아요. 다 그런 거다 말이죠. 초기 때 아론의 두 아들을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그냥 쳐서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이 지성소를, 이 예배를 그냥 너무 쉽게 생각한다 이 말이죠. 지성소에 들어가면은 금 증거궤가 있다. 이 증거궤가 금으로 쌌대. 금으로 쌌어요.
아멘.
그것을 언약궤라 하기도 하고 법궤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곳이 시은좌요. 이곳이 시은소라 이 말이죠. 은혜가 시작되는 곳이다. 그런데 이 법궤 위에 그룹, 케투빔이죠. 케루빔 이 천사가 양쪽으로 손을 딱 벌려가지고 딱 그 법궤 위에 이렇게 형상으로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아무 형상이라도 만들지 말라 했는데 왜 천사의 형상을 이렇게 만들어 놨냐는 거예요. 지금 이 법궤 안에 세 가지 물품이 들어있죠. 세 가지. 뭐죠? 여기는 첫째, 만나 금 항아리. 금으로 된 만나 항아리. 두 번째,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두 돌비가 들어있대요.
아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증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및 이 그룹 천사 둘, 하나님과 및 이 천사, 이 시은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하는 곳, 이곳에는 하나님의 성령과 및 천사의 은혜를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증거궤, 이 법궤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법궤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십계명 두 돌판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습니다. 천사가 속죄소 위에 딱 붙어 있단 말이에요. 이곳은 시은좌요, 은혜가 나오는 곳입니다. 은혜는 구원의 은총인 속죄에서 시작이 됩니다. 지성소의 속죄소에서 은혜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속죄소, 속죄하는 것이다. 속죄하는 곳. 정말 이곳에 하나님과 단둘이 만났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때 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들어갈 때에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9장 3절에 또 둘째 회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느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가 없노라. 이걸 또 성경이 은혜로 담아놨단 말이죠. 은혜로만 풀릴 수 있는, 은혜로만. 그러니까 이곳에서 이 하나님의 시은좌 속죄소에서 하나님 앞에 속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입고 성령의 도우심과 천사의 도움을 받는 이 은혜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뽑아내시기 위해서 모세를, 파급력 있는 모세를 먼저 들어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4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 구약하고 신약하고 이제 완전히 다르단 말이죠. 이제는 그 성막을 들어가는데 시작부터 이제 놋제단 물두멍, 또 일곱 금촛대, 떡상, 향단을 지나서 이 지성소에 들어가는데 그 경로를 통해서 들어갈 때 오직 이 모든 것이 예수의 피를 힘입어 담대하게 지성소로 들어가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출애굽기 26장 34절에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민수기 7장 89절에 출애굽기 30장 6절에 그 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장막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출애굽기 25장 22절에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지금 보세요. 두 그룹 천사가 양팔을 가지고 이렇게 둘이 마주보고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 자리에 하나님 얼굴하고 내 얼굴하고 이렇게 마주보고 하나님이 말씀하겠다는.
얼굴과 얼굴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서 보겠다는.
대면. 아멘.
그러므로 출애굽기 20장 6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아멘.
이렇게 지성소 안에는 내적으로 속죄소의 역사, 그러니까 시은좌죠. 시은좌의 역사가 일어나고, 밖에는 외적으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